대장간, 대장간, 대장간!
어림도 없다.
아, 일단 해보자 이번 판.
커진 것 같군.
엎치지 말고. 이런 주겠지. 호부코 템을 어떻게 해야 되죠? 용발의 구원인가? 템이 하나씩 있긴 한데. 아이고 맛있다. 하! 이번 판 그냥 세트 갖다 버리고 재밌는 거 하러 가죠. 이자를 먹고 싶은데.
과거의
부코 믿자. 3원. 우리 부코 3원 해줄 거야. 하! 아, 리브나 그걸 가져가냐. 싸가지 없는 새끼. 어, 케일도 돈 주나? 하! 그렇지! 이자 먹었으면 됐어. 어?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승천 고부코 또 각 아니겠습니까 이거. 용발. 아, 1코 이성으로 주지. 헉! 제발.
새로운 친구 언제나 그대로지.
그냥 다 넣고 자잭 있으니까 나중에 뽑아버리지. 와, 보호막 보소.
마법을 들어보니
한 번 더. 아으. 오.
어허, 살맛 나는구먼.
나더러 흥부자라고 하던데 제대로 봤자.
자네 힘내고 한 말하고 내 덩치가 더 커진 것 같고.
어이구, 이거는 행운, 뭔 행운이요. 나가! 뭐가 잘 풀리냐? 어? 아니야, 아니야. 속지 마. 오, 지원이. 지원이 가볼까? <gasps> 교자? 최대 체력 7%만큼 회복하고 장착 유닛이 뒤지면 최대 체력이 14%로 증가. 무조건 교자. 까갑의 힘을 보여줘. 하! 멱살 당수. 아으, 그냥.
뒤졌어 이 새끼야. 아이야! 어이! 나를 좀 치는데? 아, 이거 난동이 안 돼가지고 딜이 안 나온다. 빨리 난동이 와야 딜이 나오는데. 하야! 부코 타임. This is 부코 타임. 아. 본인이야 새로 고침 있는데. 난동 하나 먹을까? 이거 뭐야? 와, 리동꾼 마려운데 이거? 가자. 리동꾼 가자. 오랜만에 황티함 가보자고. 이거 왜 이렇게 안 터져? 오른으로 템복사까지. 오른한테 일단 짬 넣어주고. 왜 이렇게 안 터지지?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수
렉사이 무거운데 이거 안 나오면 진짜 사고 나는데? 탐을 버릴 생각하자. 아트가 버려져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리브는 들고 가는 게 뭐.
폭력을 끝내는
오! 딜러 왔고! 하! 그렇지. 주검이나. 근데 오래 싸워서 구인수가 딜은 해결. <gasps> 주검 하자 이거. 7레벨 1엘 이상 가보자고.
움직이자고. 사람들을 영감을 모든 강줄기는 내게서 끝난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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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걸렸나 이 새끼? 돈 너무 많이 썼네. 달아나야 되는데 우리. 아 근데 이건 뭐 딜러 하나 들어온다고 게임이 달라지네.
다르다 달라. 막타. 그러니까 8난 가야 되는데 추가 물리피해. 아, 8난이 맞는데. <laughs> 임마들 갈리오하고 내가 다 들고 있네. 아, 나 리롤하기 잘했다. 그래도 이자는 깨졌지만 경쟁 상대들 거 다 가져왔네. 아, 왜 이렇게 안 떠? 레크사이야. 심지어 1코도 삼성이 몇 명 있어. 아, 모르겠다. 까불 하자. 일템은 나중에 깔쌈한 거 가져오자고. 쎄하다 이거. 얘들아. 조졌다 이거. 졌다. 허이야! 아이고 저형당한다. 아이고. 떠줘라 이제. 이 reroll 왜 이런데 이거. 아니 왜 이렇지? 하, 미치겠다.
들어와.
아, 이거 reroll이 개망했네 이거. 황티를 먹었는데. 렉사이 미친놈아 나와 이제. 어?
모든 강줄기는
마지막으로 야채
움직이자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리동꾼 할라 했는데 안 나오냐 왜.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망켄치 진짜 개역겹겠는데? 망켄치가 왔겠죠? 어? 교자는 잠깐만. 교자는 나누는 게 맞아. 교자 나눠야 돼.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제 왔어. 이거 교자 터지면 버그 아니냐 이거? <laughs> 리븐 죽여주세요. 조그만 리븐을 죽여주세요. 아이고 너무 튼실해서 안 죽는다 애들. 교자 하나 죽었고. 피 미친듯이 차는 것 같은데 애들 피가 안 나는데 우리 팀? 하나 더 죽었고.
와, 일성 1엘 11,000딜! <laughs> 회복량 보자. 우와! 아, 이거 흡수량이네. 깜짝아, 씨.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키워야 되는데, 그죠? 이 못 참는다. 6400과 4500. 어떻게 참아? 세트 키우기 못 참거든. 13이라고? 아, 그래. 아, 이러면 나도 해야 되는데. 아, 열심히 나는, 아, <laughs> 진짜 억울하네, 진짜, 진짜. 아니, 난 겹쳐서 찍지도 못하는데. 이온 필요 없으니까. 왜 죽기 전에 돌린 게 맞는데. 아, 저게 진짜 사고네. 아, 저게 진짜 사고네. 맨날 범부요. 일단 나 안 만나겠지? 만나네. 하유, 범부는 승튜브. <laughs> 저게 맞아. 이렐이 릴레아의 딜을 못 버텨. 앞라인은 개 단단한데 이거. 아유, 이거 봐, 이거 봐. 앞라인도 못 버틴다. 아코 삼성은 신이요. 심지어 저기 그 찬모렐까지 있어가지고. 범부는 승튜브. 그래도 재밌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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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4, 2, 4, 3, 4, 2, 4, 40.